네, 케어젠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십이만 이천오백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 이십 퍼센트 하셨네요. 회사가 좋아 보여서 매수했는데 언제까지 들고 있을까요? 라고 적어주신 삼칠칠일 님의 사연입니다. 코스닥 종목이죠. 케어젠 역시 화장품 관련주고, 자, 오늘 가격 십사만 오천팔백 원 도달을 하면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회사 공부를 하고 역시 들어가셔서 그런지 수익이 나셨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제?
예, 맞습니다. 어, 회사가, 회사가 좋아 보여서 매수했다고 하셨는데요.
음.
어, 잘하셨고요. 혹시 저희 방송 보고 매수하신 거 아닌가? 아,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laughs>
자, 두 번이나 이야기 좀 드리다 보니까 케어젠을 많이 보유하신 것 같습니다. 자, 십이만 이천오백 원이라 그러면 어, 수익권이고요. 지금은 어, 이, 어, 케어젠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혈당 조절 펩타이드 기반으로 건강기능식품을 지금 어, 전 세계 온라인 마켓에 판매하고 있는데 지금 대박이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들립니다. 그러다 보니 자, 올해 사 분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영업이익이 호조로 나오는 이상 지금 현재 우상향 패턴으로 보일 수 있고요. 단 십이만 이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비중도 괜찮지만은 자, 앞에 보이는 전고점에 보이는 쌍고점이 보이시죠? 이 자리에 매물대가 제일 많습니다. 지금 현재 매물대 고점이라고 보일 수 있는 십오만 원대에서 한번 매물 공방이 있어 보이거든요. 지금은 괜찮고 오늘은 괜찮습니다. 왜? 이차 전지의 매도 물량이 뿐만, 이차, 이차, 이차 전지의 매도 물량이 그대로 오늘 중국 소비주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오늘은 기가, 어, 케어젠의 양 매도가 나오더라도 양봉을 유지하고 있는 건 가능합니다. 단 다음 주 월화에 이차 전지 쪽에 기술적 반등이 나는 자리에서는 오히려 더 시속 게임이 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만큼 자, 전고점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 다음 주에 만약에 갭상승이 나서 오일선에서 부딪히는 자리에서 오후 두 시나 한 시까지 어, 음봉을 어, 밑에 꼬리를 달리지 않는 오일선에서 지지 캔들이 나오지 않으면 사실상 그 다음 날에 한번 이탈하고 다시 들어가는 매물 공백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십 퍼센트 비중은 괜찮지만은 익절은 답이다라는 속담처럼 여러분들이 한 번은 끊어내고 다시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 다시 말해서 결론은 자, 천, 십오만 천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에서 한번 익절 끊어내고 오일선 공방에서 유지하는 상태에서 캔들에서 네 개, 다섯 개를 플랫 패턴으로 횡보를 하는 사이에서 재매수하자라고 결론을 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케어젠 종목 선택을 잘하셔서 수익까지 성공을 하셨습니다. 한 주당 이만 원가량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인데 일단 이제부터는 익절을 좀 생각하면서 대응하자라는 말씀이었고요. 목표가 정해드렸습니다. 십오만 원 선에서 익절 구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